자, 이번에는 2017년 경일고 1학기 중간고사 기출문제 중에 10번 질문 한번 풀어볼게. 문제 한번 읽어보면 2차 방정식, 요 2차 방정식이 있는데, 그지? 이 2차 방정식의 한 근이 마이너스 3보단 크고 또 다른 근은 마이너스 3보다 작다. 그 말은, 자, 그림을 바로 그려볼게요. 그래서 얘는 일단 좌변 그림을 그리면 뭐야? 2차 함수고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이니까 아래로 볼록하겠다. 그지? 요렇게 생긴 그래프야. 근데 x축과 만나는 교점이 근이잖아. 그럼 x축이 이렇게 있다 치면 한 근은 마이너스 3을 기준으로 한 근은 마이너스 3보다 작은 쪽, 한 근은 큰 쪽, 이렇다는 얘기지. 그죠? 그래서 근이 x축과 만나는 교점이 근인데 이 두 근이 어떻다? 마이너스 3을 기준으로 하나는 왼쪽, 하나는 어디? 오른쪽이 되고 싶다는 얘기다. 그지? 그러면 다른 건 없지? 그럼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뭐야? 확실하게 이 x가 마이너스 3일 때 y 값은 뭐가 돼야 돼? 음수가 되면 되겠다. 그죠? 그래서 x 대신 마이너스 3 집어넣으면 음수다. 요게 우리가 원하는 풀이다. 그치? 그래서 x 대신 마이너스 3 집어넣을까? 마이너스 3 집어넣으면 9, 여기다 마이너스 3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6 빼기 a가 0보다 작다. 그럼 넘기면 a가 될 거고, 그치? 계산하면 얼마? 3. 답은 a가 3보다 크다. 아주 간단한 문제다. 됐지? 이렇게 한번 천천히 풀어보세요. 수고했습니다.